안녕하세요. 권태경입니다. 오늘 몸살이 나서 좀 집에 있는데 실시간 스트리밍을 테스트하고 있습니다. 집에서 이렇게 다양한 방식으로 스트림을 해보면 매우 많은 사용자들과 대화를 할 수 있을 것을 예상합니다. 신기하네요. 이게 지금 실제로 내가 촬영하는 영상이 외부에 노출이 된다는 거죠. 테스트 한번 해볼까요? 메시지 되네요. 짜잔. 이렇게. 예! 이렇게 하면 됩니다. 감사합니다.